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늘 칠월 이십칠일을 맞아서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 시편 십팔 편 이십 절로 삼십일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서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이어지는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에 반응하여 주시는 그 조건 반응에 대해서 나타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마지막으로 네 구절은 다윗의 개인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아멘. 에, 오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저는 특별히 제목으로 정한 것은 나의 등불을 켜심이며 내 흑암을 밝히시리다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죄의 영향력에서 떠날 수가 없죠. 에, 연약하고 부패한 인간으로서 오늘의 시편에 나오는 다윗의 이런 순결 고백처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솔직히 저는 저 자신부터도 이 말씀 앞에 심히 무력함을 느낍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팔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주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시니 이는 내가 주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주를 떠나지 않았으며 나의, 내가 그의 모든 율례를 내 앞에 두고 내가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 수 있을까요? 이어지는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도 보면 다윗의 순결 고백이 더욱 빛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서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주께서 내 의를 따라 갚아주시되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저는 솔직히 다윗의 이 고백 앞에요, 내 자신이 한없이 무력한 것을 느끼면서 또 어찌 당신은 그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 무결하게 살 수 있었는가 부러움과 질투심을 <laughs> 느끼기도 하며, 또 한편 이러한 다윗의 순결 고백을 여기 하나님 말씀 시편 십팔 편에 남기게 하신 그 이유, 목적이 무엇일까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오늘의 시편 십팔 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십팔 편의 표제어로 기록된 것을 우리가 한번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가 다윗이 그의 모든 원수들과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게 된 때에 이 노래를 불렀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다윗이요, 적어도 자신의 그 완전 무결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이런 수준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저는 이 사울과 또 그를 압제하는 원수들의 손에서 벗어나게 된 날에 했다는 노래에 담겨 있다고, 그 배경에 담겨 있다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원수들과 사울의 압제 아래서 이곳 저곳을 피해 다니고 도망다니며 생사의 갈림길에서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에서 죄를 질 만한 심리적 이유가, 여유가 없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그가 심리적으로나 그의 주변 환경적으로나 그는요, 전적으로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이루 삼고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시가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다윗을 좀 깎아내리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없는 죄적 속성을 가진 인간이 시편 십팔 편에 나타난 다윗의 이런 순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을 그렇지 그러한 데까지 오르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는가? 저는 그가 상황에 처했던 환경과 연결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차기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왕의 수업을 받게 하기 위하여 이처럼 사울에게 쫓기는 그러한 위협과 생사의 갈림길에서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에 그를 세우며 그의 말씀에 집중하게 했던 것을 이렇게 이해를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다윗이 오늘 이 말씀에서 고백하는 이 순수무결한 신앙 고백을 보면서요, 내 지나온 내 자신의 인생과 삶에서도 어, 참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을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때로 성도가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는 것 같은 시련의 날들을 보낼 때에 사실은 그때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가장 순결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구나 하는 것도 다윗의 이러한 순수, 어, 순결 그런 신앙 고백과 그가 처했던 당시의 환경을 통해서 이해를 해보게 되며, 또 저, 이 저 자신도 제가 지난날을 돌이켜볼 때에 정말 다윗에게 버금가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순결 신앙을 고백할 수 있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가 정말 내 인생의 날들 가운데 가장 어둡고 사실은 구름 낀 날들이었으며 주님을 의지하여 위로를 받는 것밖에는 달리 소망이 없었던 그 시대였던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런 시련의 기간을 지나서 신학교에 들어갔는데요. 예, 근데 그 학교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어떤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어떤 일을 맡기면서 나를 막 지도자로 세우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왜 그리 하십니까? 했더니, 아, 전도사님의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laughs> 뭔가 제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 인생에 아주 험하게 했던 그러한 에, 고난의 시절을 지내면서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바라봤던 가운데 어떤 풍기는 어떤 그런 신앙적인 빛이 있었던가 봐요. <laughs> 에, 물론 지금은 제가 이제 인생의 연륜이 깊이 패여서 이렇게 탄력을 잃은 모습입니다만은 당시는 그랬다는 얘기지요. 어쨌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한 성도의 성화의 정도와 그가 하나님 앞에 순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수준은 그가 얼마나 어려운 날들을, 그가 경험한 고난의 날들과 비례한다는 것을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런 고난 속에서 인생이 깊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성장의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나 우리 자신의 신앙 경험에서도 비추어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시편 십팔 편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웠던 순결 신앙을 고백했던 이 다윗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 그의 환경이 변했습니다. 그는 다윗과, 아니, 그는 사울과 그를 잡으려던 압제자들의 손에서 벗어나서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 권력자의 자리에 올랐을 때에, 그리고 그가 이제 더 이상 정복 전쟁에 나서지 않을 만큼, 나서지 않아도 좋을 만큼 사방팔방 평안을 가져오고 또 그의 시간적 여유가 많아졌을 때에 그는 오늘의 십팔 편에 나타났던 순수 신앙 고백과는 거리가 먼 간음죄와 살인죄를 범하게 되고 마귀가 훼방할 틈을 주게 되는 그런 자리로 떨어지고 인생에 또 얼룩을 남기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보게 됩니다. 따라서 사실 오늘의 시편에 나타난 다윗의 순결 고백이 그의 전부가 아니며 그의 진면목도 아니고요. 그 역시 우리와 같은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연약한 한 인간이었던 것을 우리가 엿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주님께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만큼 의인의 모습으로서 다윗의 순결 신앙적 고백을 여기에 남기게 하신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이 말씀의 독자가 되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셔서 이러한 그런 순결 신앙의 고백을 남기게 했을까요? 저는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적어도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고 축복이지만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자신을 나타내 주시는 그런 은혜와 축복은 내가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따라서 비례하거나 반비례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의 시편 서두에서 다윗은 그렇게 순결 신앙 고백을 쭉 하고 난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에서는요, 성도의 삶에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반응 조건들을 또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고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자, 겸손한 자는 일으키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시리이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주권적인 은혜로 받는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의 삶 가운데 그의 친밀하심을, 그의 일하심을, 그가 내 삶에 경험되게 하시는 것들은 내가 그와 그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따라서 나타날 수 있음을 이렇게 여기서 이 말씀 속에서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저는 오늘의 말씀에서 꼭 한 구절 붙잡고 싶은 구절이 있어요. 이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무슨 뜻입니까? 내가 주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경건 생활은 내 힘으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나에게 시종일관 그렇게 그 신앙의 등불을 밝힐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시고 그 등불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켜주셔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의미하고 있으며, 또 한 가지 이렇게 써 있지요. 여호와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나의 그 어두운 부분들, 내 속에 잔재하고 있는 죄적 속성의 어두운 부분들을 주님께서 빛 가운데로 변화시켜 나가게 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지요.
저는 정말 이 이십팔 절 이 구절의 말씀을 붙들면서 어찌 보면 어, 오늘의 신앙 고백과 다윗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든 그 생애의 전반적인 것들이 이 한 구절 말씀 속에서 교훈으로 요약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성막, 성소 안에 있는 정금 등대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그 정금 등대에 계속해서 순결한 기름이 부어져서 계속해서 등불이 타오를 수 있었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거룩하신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신앙과 삶에 기름 부어주실 때에 우리의 순결 무구한 신앙의 등불은 타오를 수가 있고요. 우리 안에 내재해 있는 죄적 속성들과 어둠들이 빛 가운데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저에게 또 이 말씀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다윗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순수 신앙 고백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이 또한 그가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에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나왔던 것임을 보면서 때로 성도의 삶의 고난을 통과하게 하시는 것들도 다 주님의 은총이요 나를 더욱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게 하는 기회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기도하옵기는 내 신앙의 등불이 계속 타오르기 위하여서, 그리고 내 안에 어두운 죄적 요소들이 제거되어지고 빛으로 나가기 위해서 항상 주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이 신앙의 등불이 활활 타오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시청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